요즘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창원의 타르트 가게. 다른 빵은 전혀 없이 오직 타르트만 파는 곳인데요.
이야.
맛과 모양, 신선한 재료까지 삼박자 모두 갖췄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30여 가지 타르트를 핸드메이드로 오전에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타르트 전문점이고, 요즘에는 밥 대신에 빵을 주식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희는 제철 과일들을 이용해서 딸기, 자몽, 오렌지, 청포도 등을 이용해서 30여 가지의 과일 타르트들을 아침부터 수제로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타르트 전문점입니다.
오전 7시부터 시작된 타르트 만들기는 오후까지 계속되는데요. 5명의 파티쉐가 하루 종일 약 500여 개의 타르트를 만들어냅니다.
아.
많이 만드네요.
네, 바삭하고 고소한 접시 모양의 쿠키도 중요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타르트의 생명은 그 쿠키 접시에 담는 달콤한 생크림과 다양한 재료들인데요.
저희가 이거 다 일일이 과일도 생과일도 다 손수 수작업으로 해서 다 올리는 거고, 이제 아무래도 손님들께 최고의 신선도와 가장 괜찮은 바로 만든 타르트를 제공하기 위해 타르트도 오전 11시에 한 번, 오후 6시에 한 번 나눠서 내는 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마다 새로운 타르트를 선보이기 위해 파티쉐들은 맛과 재료에 대한 의견을 교환하기도 하는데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자몽이 하루에 이제 한 4, 50개 정도. 타르트를 개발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잘라가지고 딸기 얹고 위에 이제 뿌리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철 과일에 맞게끔 이번 겨울철에 좀 상품으로 괜찮지 않을까.
요즘에는 크리스마스 시즌에 맞는 특별 메뉴도 함께 고민해봅니다.
위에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슈가 파우더도 뿌리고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파티쉐들의 노력으로 탄생한 다양한 타르트는 나란히 손님 앞에 진열되어 선택을 기다리는데요. 모양까지 예뻐서 사진 찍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게다가 타르트를 먹는 공간에선 의자에 앉든 좌식으로 앉든 손님이 편한 대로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야, 저기서 먹으면서 수다 떨면 끝도 없겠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정말.
종류도 많고요. 과일 위에 토핑이 여러 종류가 있어서 여러 가지 맛볼 수 있어서 좋아요.
분위기는 되게 좋아요. 저 처음 와봤는데 애들이랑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여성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타르트 가게. 다양한 타르트 속에 내가 좋아하는 타르트를 골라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입니다.
와. 군침 도네요.
아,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고르기 힘들어요. 다 먹고 싶어요.
아, 저도 저 기분 진짜 이해합니다. 못 골라요.
네, 그렇죠. 여자 손님들 속 청일점인 남자 손님. 남자들의 입맛에도 딱 맞나 보네요.
아, 완전 맛있어요. 종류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여자친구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저 오늘도 여자친구 기념일이라서 한 10개 사가려고요.
좋아하시겠네요.
네, 완전 좋아하죠. 여기 완전 팬이에요.
어른들의 입맛에도 잘 맞는 모양입니다. 테이블에 타르트와 커피 한 잔 놓고 다정한 시간 보내고 계신데요.
제 입맛에는 너무 딱 맞아요. 예, 아메리카노하고 이렇게 먹으면 약간 달콤하면서도 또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을 받는, 예.
느끼할 줄 알았는데 막상 먹어보니까 느끼하지도 안 하고 아주 맛있고 좋아요. 특히 커피하고 먹으면 더 맛있고 좋아요. 예.
네, 그래요. 저렇게 종류가 많으니까 뭘 먹어도 <laughs> 맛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타르트에만 정성을 쏟은 그런 좋은 결과 아닌가 싶네요.
보통 디저트라고 하면 가볍게 여기는데 되게 맛도 좋고 재료도 신선하고 가게 분위기도 되게 좋고 좋은 것 같습니다.
30여 가지의 달콤한 타르트 속에 담겨있는 파티쉐들의 노력과 창의력. 그래서 이곳의 타르트가 더욱 인기.